네, 8월 6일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laughs> 오늘 아침에 왔어요. 저도 아침에 이제 샤워하고 밖에 이제 교회 오려고 밖에 나왔는데, 오면서 샤워를 한 번 더 했네요. 여러분들 출근하시는데 참 지금은 비가 많이 잦아서 괜찮은데, 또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또 비 피해는 없는지 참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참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도하심으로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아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필요한 것 우리 생각으로 많이 있을 것 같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분과 함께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사랑이 나를 대속하셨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자유케 했네.
십자가의 사랑 내게 생명 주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 앞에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 네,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사랑으로만 또 예수님의 은혜로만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우리 사람의 생각과 또 사람의 일이 우리 삶 가운데 끼어들게 되면 참 복잡하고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오직 예수님으로 오늘 살아가시기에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하루입니다. 아침부터 많은 비가 내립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그 비 때문에 혼란스럽고 또 어렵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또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여력이 된다면 그 내 주변에 비 피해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찾아가고 돕고 또 전화 한 통화라도 할 수 있는 주변을 돌아보는 더 넓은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으로 함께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직까지 영상이 안 끊기죠? <laughs> 네. 자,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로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훌륭한 말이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나는 약하였으며 두려워하였으며 무척 떨었습니다. 나의 말과 나의 설교는 지혜에서 나온 그럴듯한 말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 증거로 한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바탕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바탕을 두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으로 함께 묵상으로 함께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시작에도 말씀드렸지만 비로 인해서 오늘 우리의 마음이 <laughs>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좀 아침에 오면서 <laughs> 좀 흔들렸나 봐요. 예, 비가 정말 샤워기처럼 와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국지성 호우가 많이 내리는 이번 여름이잖아요. 예. 여러분들 마음이 비로 인해서 어렵지 않기를 바라고요. 또 함께 우리 기도한 것처럼 주변에 또 혹시 비 피해 입으신 분들 없으신가 한번 돌아보시고 또 안부 전화라도 함께 나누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요. 내 능력을 버릴 때 채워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잠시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 사도가 강조한 부분들이 있죠. 자신의 말과 지혜로 자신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이 전해지기를 그렇게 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바울 사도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나타나기를 원하잖아요. 자기의 잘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지고 그래서 자기가 높여주기를 바랍니다. 자기가 사람들에게 돋보이기를 원해요. 우리도 그렇죠? 네, 사람들이 날 알아주길 원하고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람들에게 막 알려지기를 원해요. 근데 결국에는 그게 무엇일까요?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어떤 교만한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사람들이 자기를 어필하고 자기를 피하라는 시대라고 오늘 이 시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 자체는 뭐 나쁘다고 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것이 나 중심으로만 갈 때에 우리는 교만해지고 또 내가 높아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을 높이고 내 자신을 알리는 것보다 내 자신의 능력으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나눌 것은 오늘 내가 구하는 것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내 능력을 또 내가 나타나기를 원하고 구하는 것들은 나를 위해서인 거죠. 예, 내가 돋보이기 위해서, 내가 중심이 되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돋보여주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예, 내가 내 성공을 구해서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잘 되고 내가 오늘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 이루어져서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주님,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이번만, 이것만, 내가 원하는 이것만 들어주시면 내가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물론 그 후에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것으로 예수님을 높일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요, 내가 잘 돼서, 내가 돋보여서, 그 후에 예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능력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이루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맡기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는 것. 그것이 실패일지언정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칭정 기뻐하시는 일이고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런 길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사실 제일 잘하는 게 뭐였을까요? 네, 말과 지혜였어요. 그 당시에 정말 세계 상위 1%만 배울 수 있는 가말리엘 그 문하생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MIT 공대, 하버드 경영학과, 그런 거였겠죠. 근데 바울 사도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도와달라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말과 지혜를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능력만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 그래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내 삶에 나타나는 성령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달라 우리가 기도하는데, 그러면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그 능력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뭔가 기적적인 게 나타나야 할까요? 네, 물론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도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능력, 그것은 무엇이냐? 복음이 전하여지는 거예요. 그 복음이 내 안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하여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참을 수 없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데 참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 것. 더 나아가서 그러한 나의 모습을 통해서 복음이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자세히 보시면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기적을 행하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나게 하시기 위해서 기적을 하셨던 것이고요. 정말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었어요. 오늘 우리의 삶도 복음이 나타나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참을 수 있는 능력이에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 능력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겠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능력. 오늘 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능력의 열매, 복음의 열매까지 맺혀지는 그런 우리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의 능력으로 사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도 기쁘고 감사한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시 묵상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이 아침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로 내가 돋보이는 하루가 아니라, 내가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하루가 아니라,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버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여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인내하며 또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우리가 원하며 바라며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